네, 장철민입니다. 그 저는 오늘 온누리 상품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온누리 상품권 일단 피티 좀 봐주시겠습니까, 장관님? 혹시 영상 재생이 될까요?
대구 한 전통시장에 위치한 마늘가게입니다.
네.
자그마한 점포에 이따금씩 손님이 보입니다. 이 가게 올해 온누리 상품권 월평균 매출은 약 육십삼억 원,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습니다. 일 위와 삼 위 가게도 이 시장 안에 있는데 취재진이 수소문해봤지만 실체조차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이 세 곳을 합치면 온누리 상품권으로만 월 매출 이백억에 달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추적이 어려운 지류 상품권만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네, 일단 요 정도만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 좀 하나 띄워주세요. 그 다음 페이지에 있는 거. 그러니까 저희 보좌진들이 어? 너무 이상하네? 어떻게 <clears throat> 전통시장에 있는 마늘 가게가 한 달에 육십삼억에 그냥 전체 매출도 아니고 지류상품권 매출만 있지? 하고 가서 사진을 찍은 거예요. 딱 보니까 믿기지가 않을 거 아니에요? 장관님이 보시기에도 믿기지 않으시죠? 이거 어떻게 이 정도 가게가 월 육십삼억을 하나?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일 등, 삼 등 하는 월 칠십사억, 월 오십오억 지류상품권만 이 시장 안에 있다고 서류상은 돼 있는. 그래서 찾다 찾다 못 찾았습니다. 그 일 등, 삼 등 하는 업체를. 그래서 서류도 확인하고 소상공인진흥공단에도 확인하고 중기부에도 확인하고 했을 거 아니에요. 이제 그제서야 발견된 거죠. 이 일 등, 삼 등 지류상품권을 칠십몇 억, 오십오억 월 이렇게 하는. 그리고 웃긴 건 나중에 나중에 어저께 알게 됐죠. 그래서 이들이 다 가족이시고 보고 받으셨죠.
네, 봤습니다. 네.
그리고 매장이 없다는 것도 그래서 그저께 지난주에 저희 보좌진들이 찾아내서 부랴부랴 확인해 보니까 아, 점포가 없더라.
네.
그렇게 확인된 거죠. 그래서 그저께 또, 또 부랴부랴 소상공인진흥공단에서 대구에 있는 나머지 지금 일 등부터 칠 등 업체가 전부 대구에 있지 않습니까? 월 매출 일 등부터 칠 등 업체가 전부 대구에 있습니다. 십억 넘네. 월 십억 이상 하는. 그래서 나머지 네 군데 중에 급히 확인했는데 한 군데는 좀 잘 모르겠고 세 군데에서도 불법 자전거래가 이루어진 것 같다.
라고 지금 파악됐습니다. 보고 받으셨죠? 그래서 지금 이 일 등 삼, 일, 이, 삼 위 업체만 천억이 넘습니다. 이런 불법적인, 거의 저는 사실 조직범죄에 가까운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렇잖아요. 거의 무슨 돈 세탁하듯이 페이퍼로 된 서류상의 업체를 만들고 거기에서 불법적으로 있지도 않은 거래를 만들고 거기에서 수십억에 달하는 지류상품권을 현금화하고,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장관님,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의원님 지적 주셔서 저희가 아, 알게 된 부분에 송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내용을 파악하고 나서 열다섯 개 이상의 오억 원 이상 지금 매출, 월 매출을 하고 있는 곳에 지금 이번 주에 전수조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아, 말씀 주신 대로 상계 업체는 법적으로 굉장히 불법 유통이 확실해 보이는 상황이라서 저희가 국감이 끝나는 대로 전문가와 함께 또 국세청의 힘을 빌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어차피 조치사항은 제가 보기에는 정말 뭐 엄청나게 강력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다양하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저는 사실은 이 전체적인 과정이 진짜 절대 납득이 되지 않은 게, 이게 저희 의원실 보좌진들이 그렇게 어렵게 찾은 것도 아닙니다.
네, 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왜냐면 첫 번째는 그런 거였어요. 지금 전체 이 온누리 상품권 매출 중에 전국에서 어느 지역 일 등 하는지 들으셨죠?
네.
대구가 일 등 하고 있습니다.
대구가 네, 알겠습니다. 네, 지류가 많이, 네, 네, 네,
네. 지류가 전체 매출도 그렇고요. 서울과 경기보다도 압도적으로 큰 거 아십니까?
네, 제가 통계를 봤습니다. 네.
네. 전체 뭐 한 삼조 원 정도 하면 이십사 퍼센트가 다 대구에서 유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 개 뭐 상위 십 등 중에는 일곱 개인가요? 그 정도 되고 이십 개 중에도 거의 한 열두 개 되고, 저희 정말 전국에서 제일 유명한 가게 중에 하나인 저희 우리 대전에 있는 성심당 본점이 한 달에 한 삼억 하시더라고요. 모바일 카드 지류 다 합쳐서 온누리 상품권으로. 그거에 수십 배 되는 점포들이 수두룩한 겁니다. 이, 이 조그만한 시장에. 근데 그게 어떻게 한 번도 점검되지 않고 발견되지 않고 저희 보좌진들이 조금만 관심 두고 추적했는데 바로 추적될 수 있는 것들이 점검되지 않았는가. 중기부는 이걸 관리할 생각이 있긴 있으신 겁니까?
당연히 관리해야 되고, 하지만 관리에 있어서 부족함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이게 다 이상하잖아요.
네.
이게 서류 바, 이제 중기부에서 가맹점 등록은 받으세요.
그러면 이제 지방청에서 이제 그죠?
지방청에서 받으시죠.
네, 네, 네,
그러면 거기 아주 단순하게 나와 있는, 아, 이 실제 가게가 존재하는지의 여부나, 아니면 예를 들면 저희 월 매출 같은 것도 써 있어요.
네.
어, 우리 예상 평균 매출이 뭐 월 사천이다, 월 일억이다 이런 게 있어요. 그런 아주 기초적인 것조차 확인을 안 한 거거든요, 중기부는.
제가
그리고 소상공인진흥공단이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 어, 왜 대구가 이렇게 튀는지, 왜 팔달시장이 튀는지, 왜 이 가게는, 이 작은 가게가 수십억, 수백억, 요 세 군데가 천억, 아무도 확인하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이 바로 옆에 있는 새마을금고에서 이거를 환전해 주셨거든요. 수십억 지류상품권, 이 지류상품권 다 유통 만 원짜리로 되는 거 아시죠?
알고 있습니다. 네.
수십억 되면 사과 박스로 몇 박스인 거 아십니까? 달에 거의 리어카로 실어다가 환전하셔야 돼요. 그런데 저희가 처음에 몇 달간에 걸쳐서 이 자료 요구를 하는데 금융결제원 자료를 못 받아서 제출할 수 없다는 얘기를 저희가 두 달 듣다가 결국 일주일 전에 우리가 자료를 받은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